3년 전 유시민 작가의 예언이 화제라는디.
이재명은 본인 리스크고 지금 욕설 뭐 그 파일 이런 거. 그다음에 윤석열 후보는 가족 리스크다. 차이가 있다는 말씀을 저는 타당한 점이 있다고 봐요. 근데 좀 다른 면에서 보면 어느 쪽이 더 심각할까? 이재명 후보의 본인 리스크, 그 지금 뭐 어떤 변호사분이 다 공개해버린 전체 테이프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그 분쟁의 당사자가 되었던 그 형이나 어머니가 다 돌아가시고 안 계세요. 과거의 일이에요. 본인 리스크긴 한데. 근데 이 윤석열 후보의 배우자 문제나 또는 법사, 도사, 뭐 스승 이렇게 이름을 붙인 사람들이 주변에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문제들은 그건 현존하는 리스크예요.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될 경우에 그 부인 김건희 씨 문제나 주변의 측근의 우리가 보기에는 좀 이상한 그런 존재들, 무속 논란 이런 것들은 앞으로도 계속 존재하게 될 미래형의 문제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둘 중에 어느 리스크가 더 크냐, 저 개인적으로 묻는다면 윤석열 후보의 리스크가 국가적으로 훨씬 중대한 문제다.
알고도 못 막았던 3년 반 시간이 너무 아쉽네요.